발빠른 투자 정보, 손쉬운 주식 투자, 오늘도 톡방 열려 있습니다. 오늘은 파이브스타 모바일 전문가 허해남 대표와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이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들어오면서 시장 반등하고 있는데요. 이 시각 눈에 띄는 특징 업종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어, 전반적인 반등 속에서 중소형 반도체 관련주가 강한 흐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인텔이 디디알 파이브를 지원하는 서버용 중앙처리 장치인 사파이어 래피즈를 공개했는데요. 어, 관련주로 부각받고 있는 아비코전자, 티엘비, 어, 심텍이 어, 오전 좀 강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어, 특히 아비코전자는 장중 어, 십 퍼센트 이상 급등을 하면서 역사적 신고가까지 어, 기록을 했습니다. 어, 최근 사월부터 오월 증시 좀 부담적인 부담인, 어, 구간에서도, 어, 중소형 반도체 부품주가 강세를 보였기 때문에, 어, 지수 조정 시 다시 이쪽에 매집 전략도 필요하겠습니다.
네, 특징 업종으로 중소형 반도체주 살펴봤습니다. 한 주의 마지막 거래일입니다. 오후장 투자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네, 어, 국내 증시가 이번 주 스태그플레이션 우려 또 원달러 환율 급등까지, 어, 엮이면서 다시 한번 좀 급락을 보였습니다. 어, 연초부터 형성한 오 개월 박스권 하단인 코스피 이천육백 선 그리고 코스닥 팔백오십 선도, 어, 일시적으로 이번 주 훼손을 했고, 어, 기술적으로 하락 N의 가능성까지 제기되면서 투심이, 어, 추가 악화되는, 어, 모습도 보였습니다. 하지만 코스닥 기준 팔백 선 초반, 팔백오십 선 하회 구간은, 어, 대부분 거품 해소로 좀 적정 가격에도 도달했고, 어, 투, 투매와 그리고 공포감만 해소가 된다면 충분히 반등 가능한 위치입니다. 어, 수급적으로 강한 모습을 보이고 있는 중소형 반도체, 이차전지, 또 자동차 부품, 어, 이런 섹터군들은, 어, 코스닥 기준 팔백 선 초반 계속, 어, 확인할 시에는 다시 좀 매집하는 전략이 필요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허해남 대표와 오후장 투자 전략과 특징 업종 살펴봤습니다. 오인오색 파이브스타의 투자 전략은 카카오톡 채널에서 SBS Biz 파이브스타를 검색한 후 친구 추가해 주시면 다양한 정보들 얻을 수 있으니까요. 많은 관심 바랍니다. 든든한 주식 파트너 파이브스타와 함께 언제나 성공 투자하세요.